앞서 말한 것처럼 친구들이 흡연을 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친구의 권유, 호기심, 담배가 멋있어 보여서 이렇게 말이죠. 우리들은 새로운 것에 아주 쉽게 흥미를 느끼고 호기심을 느낍니다. 해서는 안 되는 것, 자신의 몸을 해치는 위험한 것임에도 거리낌 없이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. 호기심에 흡연을 시작하는 경우죠. 또 어떤 친구는 친구의 권유에 의해 흡연을 하기도 합니다. 또 다른 친구는 좋아하는 연예인이 흡연하는 모습을 보고 멋있다고 느껴 담배를 피우기도 합니다. 흡연을 한다고 몸이 바로 아프거나 하지는 않아요. 담배 한 대 피운다고 바로 암에 걸리거나 죽지는 않습니다. 지금 당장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위험한 흡연을 계속하게 됩니다. 여전히 몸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몸이 괜찮을 거라는 이유 없는 믿음과 건강을 되돌릴 어떠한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. 하지만 계속해서 흡연을 한다면 언젠가 그런 믿음이 무너지고 그 믿음에 배신당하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. 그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 여러분, 절대 누군가의 권유로 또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아니면 호기심 때문에 흡연을 하는 경우는 절대 없어야 할 것입니다.